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흥하자 미주흥입니다. 앞서 이제 올려드렸던 C3AI의 급등 소식이 있었고요. 어제 한 10% 가까이 장 시작하고서 거의 10% 가까이 빠지면서 이거 뭔 일 터진 거 아니야 라고 제가 화면 보면서 이제 봤던 종목이 있는데 약속 중에 바로 소파이 관련한 소식입니다. 소파이 장 초반에 10% 이상 하락을 하면서 이제 상당히 안 좋은 뉴스와 함께 이제 시작을 하였는데 4.9% 빠지면서 하락 마감을 하였습니다. 그러한 하락의 이유가 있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웨드부시 팀은 소파이의 개인 대출 회계 처리에 대해서 우려하고 있습니다. 규제 당국이 개입을 하여 회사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다른 회계 방법론을 강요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한다고 하는데 이 두 가지가 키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내용인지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드부시의 분석가들은 주식에 대한 목표 가격을 크게 낮추고 등급을 언더퍼폼으로 낮췄습니다. 원스톱 쇼핑 금융 서비스 회사 그리고 디지털 은행이죠. 소파이의 주식 웨드부시의 애널리스트들의 통렬한 연구 보고서와 다운그레이드 이후 10% 가까이 하락을 했었습니다. 웨드부시는 소파이의 주식에 대한 등급을 중립에서 언더퍼폼으로 낮추고 목표 주가를 2.5달러로 낮췄다고 하는데 논쟁의 핵심은 소파이의 대출 그리고 자본 포지션에 대한 회계 처리라고 합니다. 소파이는 학자금 대출 유예 이후 개인 대출에 크게 의존을 했고 회사는 bank charter도 가지고 있는 상황이죠. 대출금을 이제 매도 예정으로 지정을 하면서 대차 대조표에는 6개월에서 9개월간 보유를 하고 매달 이자를 받아 투자자에게 매각하는 방식이었는데 이 접근 방식을 통해 소파이는 수익이 감소할 수 있는 대출 손실에 대비한 자본을 비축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1분기 소파이는 신용이 정상화되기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매각 예정인 대출의 공정가치를 낮추지 않았다고 하는데 회사는 우수한 차용인에게 대출을 해주지만 무담보 개인 부채에 대해 약간의 손실이 있을 거라고 보여지죠. 제3자 회사를 통해 대출을 평가하는 소파이는 1분기 개인 대출 포트폴리오의 공정가치를 4억 2,800만 달러 이상 늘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웨드부시는 소파이의 자본 수준이 공정가치 회계를 사용하여 과장되었을 수 있다고 이제 분석을 한 것 같습니다. 소파이가 투자를 위해 대출을 보유하고 대출 손실을 위해 자본을 따로 마련해야 한다면 웨드부시는 소파이의 재무 상태로 인해서 소파이의 유형 장부 가치가 실질적으로 거의 60%까지 감소할 거라고 밝혔고 현재 주당 3.05달러에서 주당 1.27달러로 조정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웨드부시는 소파이가 단기적으로 뭐 회계 방법론이나 개인 대출 포트폴리오의 공정가치를 변경할 것으로 예상하지 않지만 최근 은행 부문에서 일어난 일 이후 규제 당국이 회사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주장을 하면서 웨드부시는 소파이의 최근 규제 보고서에서 가까운 미래에 현재 순손실이 계속되고 예상대로 2023년 GAAP 순이익 수익성을 달성할 수 없다면 이전 금융거래와 비교했을 때 유리한 조건이 아닐 수 있는 자본 또는 부채의 형태라고 분석을 마쳤습니다. 규제 당국이 개입할지 확신할 수 없지만 이것이 큰 위험이라는 웨드부시 팀의 의견에 확실히 동의한다고 이 저자는 밝히고 있는데, 소파이는 1분기 개인 대출 포트폴리오에서 전체 대출 판매를 하지 않았고 이는 투자자의 수요가 없음을 시사하는 바가 아니냐라는 게 저자의 또 하나의 의견인 것 같습니다. 소파이는 결국 대출의 공정가치를 낮춰야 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올해 후반 수익성을 달성하지 못하고 자본 인상을 강요할 수 있겠죠. 항상 소파이가 너무 많은 가치로 거래되었다고 믿고 있다는 저자인데 이 큰 위험이 완화될 때까지 투자자들 방관할 것을 권고한다고 밝히며 뭔가 소파이와 관련해서는 조금은 부정적인 견해를 가진 기고자의 의견이었던 것 같습니다. 관련해가지고 이제 야후 파이낸스에서도 살펴보면은 소파이 관련한 소식이 꽤나 이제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웨드부시 애널리스트들의 다운그레이드가 어제 주식시장 하락의 가장 큰 이유라고 보여지고요. 해가지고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는 정말 개개인의 투자자들의 판단에 달려 있을 것 같습니다. 소파이가 이제 수익성을 확보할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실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하기도 하였는데, 또 최근 분기에는 아무래도 이러한 대출 구조 그리고 회계 처리 부분에 대한 이슈가 계속해서 불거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한 투자자분들의 판단이 어떻게 될지 각자의 이제 판단에 따라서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장기적으로 그리고 현재 구조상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뭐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이러한 리스크가 있고 사실 최근에 이제 은행 이슈가 불거지면서 되게 어떻게 보면 은행 시스템에 대한 불신 부분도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부분의 리스크를 조금은 없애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방관을 하고 투자를 더 이상 안 하시는 것도 또 올바른 선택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개개인에 맞춰서 개개인의 또 자금 상황에 맞춰서 투자에 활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소파이 관련해가지고 마켓워치에서 관련 자료, analyst estimate 분석 자료 찾아보면은 현재까지는 뭐 average target price는 7.1달러, 17명의 rating이 달려 있는데, 2024년 그리고 2025년에 평균적으로 수익성이 뭔가 확보가 되지 않을까라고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잘 지켜질지, 그리고 거시경제적 이슈가 또 소파이를 붙잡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나저나 학자금 대출 유예 이러한 이슈 관련해서도 뭔가 업데이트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이러한 내용도 있으면은 바로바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파이 어제 하락 이후 웨드부시의 언더퍼폼, 심지어 목표 주가 2.5달러였나요? 1.5달러였나요? 2.5달러 제시를 하는데 과연 이 목표가 어떻게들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많이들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미국 주식 흥하자 미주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